자신의 마음을 넓히고 개선을 원하는 분이 하는 최면입니다. 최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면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지금 하고 있는 최면을 받아들이겠다고 다짐을 하고 따라오셔야 강한 최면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을 이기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영상의 소리를 적당한 소리로 조절해 주시고 자리에 편안하게 누워주거나 편안한 자리에 앉아줍니다. 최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문을 열고 최면가의 말을 수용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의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현재의식의 힘이 약해지고 잠재의식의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강한 최면에 들게 되고 강한 최면에 들수록 자신의 마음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이제 마음 넓힘 최면 들어가겠습니다. 기지개를 크게 한번 켜주시고 편안해집니다. 심호흡을 깊게 삼 회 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 내쉴 때마다 힘이 빠져나가게 만들어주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깊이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 이제 눈을 뜬 상태에서 양 눈썹 사이 미간 한 점을 집중해서 십 초간 바라봅니다. 눈을 최대한 깜빡이지 말고 집중하고 바라봅니다. 하나, 둘, 집중합니다. 셋, 눈을 깜빡이지 말고 넷, 집중합니다. 다섯, 눈이 시리더라도 여섯, 집중합니다. 일곱, 집중하시고 여덟, 집중합니다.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미간을 그대로 계속 바라봅니다. 하나에서 셋을 세면 눈동자의 힘이 완전히 풀리고 온몸의 힘이 빠져나간다라고 상상하시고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힘이 빠져나갑니다. 편안해지고 이완됩니다.
이제 우측 팔에 힘이 빠져나간다라고 상상해 줍니다. 우측 팔의 힘이 점점 빠지고 팔이 무거워져 들 수도 없을 만큼 힘이 빠져나갑니다. 힘이 스르륵 하고 계속 빠져나갑니다. 물 먹은 솜처럼 무거워집니다. 스스로 빼주시면 힘은 저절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손가락 까딱할 힘조차 없이 사라집니다. 손이 정말 무겁게 느껴지신다면 잘하셨습니다. 이제 몸 전체가 발처럼 힘이 빠져나갑니다. 우측 손의 무거운 느낌, 힘이 없는 느낌이 온몸으로 번져가기 시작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완전한 이완과 릴렉스가 됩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무겁게 느껴진다면 아주 잘하셨습니다. 점점 더 몰입되어 갑니다. 릴렉스 됩니다. 이완됩니다. 몸과 마음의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현재의식의 힘은 약해지고 무의식, 잠재의식의 힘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 무의식, 잠재의식의 힘이 강해지면 최면 더욱더 강하게 들게 되고 본인은 더 크게 바뀌게 됩니다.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다라고 상상해 줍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지금부터 들리는 말들을 마음속 깊은 곳에 저장된다고 상상하면서 받아들이면 됩니다. 나는 일에 대한 의욕이 점점 더 강해진다. 나는 일이 점점 더 즐거워지기 시작한다. 나는 일이 이전보다 점점 더 빨리 진행시킨다. 나는 일을 안전하게 수행한다. 나는 일의 실수가 점점 줄어들어 실수가 없어지기 시작한다.
나는 일의 처리와 보고가 점점 빨라진다. 나는 일을 항상 계획적으로 한다. 나는 일에 대한 판단이 빠르고 정확해진다. 받아들였다면 잘하셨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면 됩니다. 현재의식이 아닌 저 깊은 곳의 무의식, 잠재의식이 말한다고 상상해주면서 이제 들리는 말들을 입으로 말하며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따라 말해주세요. 나는 일에 대한 의욕이 점점 더 강해진다. 나는 일이 점점 더 즐거워지기 시작한다. 나는 일이 이전보다 점점 더 빨리 진행시킨다. 나는 일을 안전하게 수행한다. 나는 일의 실수가 점점 줄어들어 실수가 없어지기 시작한다. 나는 일의 처리와 보고가 점점 더 빨라진다. 나는 일을 항상 계획적으로 한다. 나는 일에 대한 판단이 빠르고 정확해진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들리는 말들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자신이 그렇게 되어 행동하는 모습을 상상해 주세요. 나는 일에 대한 의욕이 점점 강해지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이 점점 더 즐거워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을 이전보다 점점 더 빨리 진행시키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을 안전하게 수행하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의 실수가 점점 줄어들어 실수가 없어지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의 처리와 보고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을 항상 계획적으로 하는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나는 일에 대한 판단이 빠르고 정확해진 모습을 상상해 줍니다. 상상해 주었다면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제 나는 나의 의식을 넘어 잠재의식 속에 모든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변하고 있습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의 문을 열고 내면 속에서부터 변화되어 가기 시작합니다. 최면의 힘은 강렬합니다. 놀랍도록 내 자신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나는 변하고 싶었고 변화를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어 받아들이고 싶었습니다. 나는 타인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나는 최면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깊고 강한 최면에 들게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하나에서 다섯을 세면 의식이 완전히 회복됩니다. 하나, 온몸의 활력이 돌아옵니다. 둘, 기분은 좋아지고, 셋, 마음이 단단해진 것을 느끼게 됩니다.
넷, 몸과 마음이 상쾌한 느낌이 돌아집니다. 다섯, 눈을 뜨시고 기지개를 한번 켜줍니다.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